야, 뭐야? 비켜봐봐. 뭐지? 로제. 로제 발사! 불닭. 전방에 로제 소스 발사! 두 세계가 충돌한다. 블록버스터 찜닭의 탄생. 두찜 불닭 로제 찜닭. 꼭이요. 안녕하세요, 혜안입니다. 그리고
몰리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요, 맞습니다. 바로 바로 새로 나왔습니다. 두찜 불닭 로제 찜닭입니다. 자, 바로 한번 열어볼게요. 짜라잔. Wow, God damn. 이야. 네, 두찜에서 불닭 로제 찜닭이 나왔습니다. 네? 맵찔이가 무슨 뭔 놈의 불닭이냐고요? 자, 들어보세요. 이게 맛이 세 가지가 있다고 하네요. 보통 맛, 매운맛, 준내 매운맛. 그 세 가지 버전 중에서도 보통 맛에서 사장님한테 사장님 좀만 덜 맵게 해주세요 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방금 배달이 왔어요. 이거 보세요. 이야, 윤기 봐 그냥. 뭘 이거 봐. 이거 봐봐.
이거 내 거야?
넌 안 돼. 너 맵찔이잖아. 자, 근데 찜닭만 먹기엔 아쉽죠. 그래서 3, 2 모둠 튀김까지 한번 시켜봤습니다. 야, 이거 뭐 배 터지겠어 그냥. 자, 그래서 오늘은 두찜의 신메뉴인 불닭 로제 찜닭을 먹어볼 거고요. 여자분들이 좋아하는 거 다 있어요. 매운 거, 불닭, 로제 다 들어가 버렸잖아. 맛이 없을 수가 없다. 그러니까 이거 우리 썸녀랑 먹으러 가면 바로 그날부터 Love is the moment 이렇게 돼버리는 겁니다. 예.
근데 형은 못하잖아?
네. 자, 그럼 한번 본격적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불닭 로제 찜닭. 어? 불닭과 로제 완벽한 조합, 부드럽게 강렬하다. 정말 부드럽게 강렬한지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먹어보자. 예. 네, 마실 거요? 아, 준비했죠. 소래눈. 아, 따가지고요. 들어갑니다. 자. 와우. 제 혀를 매운맛에서 지켜줄 겁니다. 예. 몰리 벌써 신났어. 너도 맛있는 거 알아보는 거야.
어우, 맛있겠다.
아니, 이거 엄청 꾸덕해 이게. 소리 들려요? 꾸덕한 거? 이야, 막. 와, 막 꾸덕을 넘어서 찐득하다 그냥. 와, 꾸덕한 소리 들리세요? 이야, 몰리 들려? 이야. 먼저 찜닭 먹어보겠습니다. 아, 어때요? 맛있어요? 저도 먹어볼게요.
그렇게 안 맵다. 나 이제 매운 거 잘 먹나 봐. 소세지. 자, 치즈를 싹 빼서, 자, 라면사리. 야, 이 라면사리가 대박인데? 불닭 맛이 확 느껴지면서 로제 맛까지 잘 어울려. 야, 뭔가 새로운데 맛있네요. 오, 좋아. 자, 그리고 치즈볼을, 자, 여기다가 듬뿍 발라가지고요. 이야, 치즈가 느끼할 수 있으니까, 응? 이걸로 잡아주는 거죠. 여기 안에 이렇게 당면도 들어있어요. 이 당면은 막 중국 당면이나 뭐 이런 걸로도 바꿀 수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리고요. 몰리 이거 봐라. 당신은 최면에 빠져듭니다. 당신은 최면에 빠져듭니다. 레드선. 자, 이제 좀 맵다. 그럴 때는 자, 소래눈 수혈 들어갑니다. 네? 몰리도 좀 주라고요? 아, 네. 야, 근데 몰리, 너 여기 구독자분들 오랜만에 또 뵙는데 인사했어? 여기 보면서 인사 한번 드려.
그간 강령하셨나이까?
그치.
소자 문안인사 올리옵니다.
이야. 마지막 배꼽 인사까지. 반갑습니다. 자, 올 잘했어. 이야. 역시 유튜버 강아지 3년이면 걔가 안부 인사를 전합니다. 너무 기특해요. 예. 자, 썸네일 보고 오신 분들 계신 거 압니다. 그럼 썰을 좀 먹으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딱 짐 딱 싸가지고. 자, 이거는 바야흐로 1년 정도 된 썰입니다. 제가 이제 아시다시피 여동생이 있어요.
맨날 오는 그 누나?
맞아, 맞아. 그 성격 더러운 누나. 맞아, 맞아. 알지. 여동생이 친구들이랑 밥을 먹으려고 점심에 만났대요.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먹으려고 했는데 동생 폰에 알람이 까똑 이렇게 울린 거야. 이렇게 켜졌나 봐. 어? 근데 동생 폰에 몰리가 있는 거야. 그 옆에 있던 제일 친한 친구 한 명이 몰리 사진을 딱 본 거지. 보고 나서 어? 혜안 강아지의 몰리 아니야? 어, 나 혜안 강아지 몰리 옛날부터 봤잖아. 그리고 나 혜안 한 3만 명부터 봤을걸? 이런 식으로 절 태어날 때부터 봤던 제 동생 앞에서 나 굉장히 찐팬이다, 옛날부터 많이 봤다 라는 귀여운 부심을 부렸대요. 근데 동생이 그러면 얘기할 법 하잖아. 사실 그 사람 내 친오빠다. 근데 거기서 끝나지가 않았대. 갑자기 막 핸드폰을 열어가지고 막, 야 이거 봐봐, 이거는 몰리가 처음 왔을 때고, 이거 몰리랑 혜안이랑 산책 나갔을 때 찍은 거야. 막 개귀엽지? 야 너 이거 없지?
이런 식으로 제 친여동생 앞에서 이렇게 막 보여줬다는 거야. 어? 근데 사실 동생은 몰리 보러 자주 오거든요. <laughs> 실제로 <laughs> 몰리랑 놀기도 하고 같이 산책을 나가기도 하는데 그런 동생 앞에서 열정적인 부심을 부리니까 동생이 얘기하려다가도 Oh, yeah, oh damn, awesome girl 그냥 계속 <laughs> 이렇게 반응만 해줬대요. <laughs> 이 친구가 그냥 아 이거 혜안 그거 본 거 같은데 만약 이런 식으로 얘기했으면 동생도 얘기를 했을 텐데 그게 아니라 막 진짜 불타는 눈빛을 보고 아, 이거는 말하면 안 되겠다 싶었다고 합니다. 아마 그분이 이 영상도 아마 보고 계시겠죠? Oh, yes, sir. 사실요, 당신 친구요, 제 여동생입니다. 와, 가대영, 가대영. 근데 아마 제 동생이 제 얘기는 절대 안 할 거예요. 이 자리를 빌어서 친구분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예. 자, 그리고 이거 더 맛있게 먹는 방법. 두찜에 눈꽃 감자. 이야, 이거 보이세요? 와, 이거를 어떻게 하냐. 이렇게 뿌려 먹습니다. 가자. 홀리 쉣! 와, 비주얼 더 미쳤어. 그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딱 얹어가지고요. 눈꽃 감자를 위에 얹어가지고 이렇게.
혼자 먹으니까 맛있냐?
안 되겠다. 이거 손가락으로 퍼먹어. 우와, 씨. 와, 이렇게 또 맛있게 먹는 방법도 있고요. 자, 그리고 새우튀김이, 야, 살아있는데? 이거 살아있다.
병신.
자, 새우를 그대로 퐁당 찍어가지고, 너무나 바삭해. 제가 진짜 매운 거 못 먹는데 이거는 정말 맛있게 맵거든요. 그래도 매울 수 있으니까 여기다가 치즈를 입에 먹고, 이어서 소세지도, absolutely. 자, 건배. Cheers. 와, 맛있다. 먹어볼래?
넌 치약을 먹냐?
나 이거 안 되겠다. 자, 영식씨 밥 좀 가져와봐요. 네! <laughs> 갑니다. <laughs> 밥 먹어야지.
A few moments later.
자, 지금 잠깐 햇반 돌리고 왔고 식용유 잠깐 달궈지고 있는 사이에 갑자기 이런 생각이 났습니다. 운전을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옆차가 확 끼어들었어. 그럼 그때 뭐라고 해야 될까요? 아유, 저기 운전 똑바로 안 해요? 아니죠. 아유, 카 놀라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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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야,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너무 뜨거웠어. 맛있는 거 먹으니까 너무 흥분했네. 자, 먹다가 이게 밥이 생각나가지고 안 되겠어. 나 한국인인가 봐 진짜. 밥에다가요, 계란 후라이 야무지게 이 탱글탱글한 거 봐. 와, 거의 내 엉덩이 탱글 탱글 탱글. 찜닭을 이렇게 퍼. 몰리 잘 봐. 이렇게 퍼 올렸지? 여기다가 담아. 그리고 노른자를 살짝 깨. 여기다 이렇게. 그런 다음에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잠깐만. 아, 너무 뜨거워. 잠깐만. 뜨거움 이슈. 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네. 이렇게. 아씨. 으아, 씨, 여기다가 탁. 어? 이 매운맛이 잡아줄 거야, 얘가. 아, 이거야. 너무 잘 어울려. 마치 나랑 몰리처럼. 이야. 여기다가 눈꽃 감자까지. 계란 후라이. 이야, 이거 미쳤다 이거. 어, 뜨거워. 소고기 맛있어. 자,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밥 먹을 때 이렇게 얘기 안 합니다. 하지만 이 맛을 바로바로 전달드리고 싶어가지고 말하는 거죠. 평소에는 입 꼭 다물고 오물오물 잘 먹습니다.
뻥치시네.
어?
나한테 침 다 튀기면서 먹잖아.
말하면 어떡해. <laughs> 몰리가 거짓말도 잘해 이제는. 어? 없는 말도 지어서 내고. <laughs> 알았어, 알았어. 자, 간식, 간식. 옳지. 나는 개인적으로 이 면이 진짜 맛있다. 면이 미쳤어. 이게 진짜 진짜 맛있어. 자, 이건 뭐죠? 이 만두피. 만두피 딱 찍어가지고. 튀김이랑 먹으니까 떡볶이 먹는 느낌도 나요. 눈치 빠르신 분은 아시겠지만 우리 몰리 미용했습니다. 몰리 한번 좀 보여드릴까? 응? 자, 한번 일어나 보세요. 오.
뭐하냐?
<laughs> 우리 채널이 엊그제 230만을 달성했습니다. 야, 박수.
230만 코 야살. 난 진짜 돌아보면은 100만이 한계일 줄 알았거든요. 100만까지는 솔직히 열심히 막 어떻게 막 이렇게 막 비벼보면은 달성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있었는데, 아, 이게 채널이 150만, 200만 가까이 갈수록 그래 내 한계를 한번 경험해보자 이런 생각으로 열심히 달렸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건 솔직히 제 자기 객관화를 좀 해보면 200만 유튜버분들 하면은 막 직원도 막 열댓 명 있고 막 전문 매니저가 있고 그 연예인 같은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저는 강아지 한 마리랑 <laughs> 방구석에서 게임하고 불닭 로제찜닭 맛있게 먹고, 댓글에 이런 게 달려요. 어? 이 새끼 뭔데 200만? 처음 보네. 키키키키키. 그럼 내가 화가 나야 되잖아. 좀 화가 안 나고 나도 그래. <laughs> 어, 내가 200만? 뭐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그러니까 저는 하나 자부하는 게 그건 있어. 그러니까 수많은 200만 채널 중에 구독자랑 이렇게 더 친근하고 친구같이 대할 수 있는 건 거의 우리 혜안 채널이 1바가 아닐까. 인정?
응응 인정.
인정한대, 인정한대. 솔직히 맞잖아요. 솔직히 우리 친하잖아요. 어? 우리 친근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 화면 앞에만 있지 사실 진짜로 앞에서 여기 찜닭 먹는 느낌이야. 어? 여기 봐봐. 손 한번 대보세요. 느껴져요? 느껴지죠? 그럼 가까운 병원을 내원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말을 하다 보니까 또 안 먹고 있네. 제 먹방 영상은 토크쇼인지 먹방인지 모르겠다고 하더라고요. 네. 먹크쇼. 예. 이크쇼! 튀김은 꼭 시켜야겠다 이거. 야, 근데 김말이가 왜 이렇게 길어? 거의 수직 손잡이요. 나도 수직 손잡이 있잖아. 샤워할 때마다 보잖아. 맞지?
아, 고추 얘기하는 거야?
아, 아니야, 몰리. 그렇게 말할 필요 없어. 이거 전체 이용가야, 몰리야. 아, 정말 못 말리네, 몰리. 아, 맞다. 우리 편집자님도 안 드렸네. 아, 내가 생각 짧았다. 자, 우리 편집자님. 예? 아, 그럼 내가 먹어야지. 아. 이거 있어. 이런 먹방 영상 보면 몰리가 왜 이렇게 얌전하냐, 뭐 먹는데 저렇게 옆에서 얌전한 강아지 처음 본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내가 진짜 인복, 견복 이런 게 너무 좋은 게, 어떻게 이렇게 강아지를 만나도 이렇게 순하고 착한 강아지를 만나고, 편집자님을 만나도 이렇게 일 잘하고 착한 편집자님을 만나고, 어떻게 만나도 이렇게 잘생기고 이쁜 구독자들만 만나냐고요. 제 인복이 미쳤죠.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예. 그래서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 마지막 한입 하고 마무리해야겠습니다. 김가루 어딨어, 김가루. 김을 싹 싸가지고, 나는 김을 싸 먹을 거야. 응? 여기다가 이렇게 김을 딱 싸가지고요. 가지고 이렇게.
여기서 늦으면 안 돼. 바로 밥까지 넣어, 밥까지. 저기 밥 바로. 이거. 자, 제가 좋아하는 말이 이런 말이 있죠. 과유불급. 뭐라고요? 과유불급. 더 먹을 수 있지만은 지금 양이 너무 많거든요. 이거 잘 보관해놨다가 제가 저녁에 한번 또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관. 내 마음속에 저장. 네, 오늘 이렇게 두찜의 신메뉴 뭐였어, 몰리?
불닭, 로제, 찜닭.
를 먹어보았습니다. 확실히 불닭 로제답게 맛있게 매웠네요. 지금 거의 제 입술 앵두입니다. 네, 이거. 네? 보여달라고요? 오, 에이, 안 되죠. 이 색다른 맛을 우리 여러분도 썸남이나 썸녀, 그리고 친구 아니면 가족과 함께 드셔보면 좋겠습니다. 네? 왜 연인은 빼냐고요? 연인은 나가세요. 예. 자, 그럼 오늘 여러분께 저녁으로 불닭 로제찜닭 불로닭을 추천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더 맛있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